소띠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 은근한 고집으로 말씀도 피우고 하니까 고집이 있어서, 근데 외유내강으로 겉으로는 내 속은 강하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부지런하단 말이야. 이 소띠가 부지런하고 명예욕도 강하고, 그 대신 한 가지는 화가 나면 아무도 못 말려.
네.
화가 나면 화가 나면 아무도 못 말리는 성격이라서.
아.
그리고 이십, 특히 이십 대 소띠는 이 질투심이 많아.
어, 그래요?
응, 질투심이 많아서 또 어려운 문제 부딪히면은 자신이 직접 해결하지, 해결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해결을 해줘야 돼.
음.
왜? 그 문제가 생기면 자기는 뒤로 슬그머니 빠져버린단 말이야. 올해는 달삼재인데 시비수도 있고, 이 가을에 시비수도 있고 관재수도 있고 다 들어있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그 이거를 잘 넘어야 되는데, 제일 급한 거는 뭐냐면은 내 이름을 빌려주지 말아야 돼.
음.
이제 누가 이제 사업을 하는데 자기 이름이 못 쓰니까 이름 빌려주면 내가 한 달에 얼마 줄게, 이거.
음.
그래서 이러면 절대 이름을 빌려주면 안 돼. 그리고 거기에 계약에 도장을 찍으면 절대 안 돼.
아.
그래서 가을에는 저기 뭐야 손재수가 있으니까 많이 조심해야 돼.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여러분은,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여러분은 이 정직하고 인내심은 있어도 좀처럼 화를 내진 않지만은, 어? 사람이 한번 화가 나면은 화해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음.
그래서 진국은 진국인데, 그리고 또 한 번 사람을 사귀면은 초지일관이야. 절대 변하지 않아.
어.
변하지 않는 성격이야.
의리가 있네요.
예. 그 변하지 않아. 그리고 살면서 내가 실패로 뭐가 돌아가잖아. 돌아가면은 헤어나기가 힘들어. 이 사십 대 오십 대는. 왜냐면 이거를 이제 딛고 빨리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못 일어나. 그래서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에 있는데, 근데 이동을 해줘야 되는데 이동을 못할 때는 조금 안타까움이 좀 있어, 이, 이 사람들이.
음.
근데 이동할 때는 이동을 해줘야 되거든.
네.
해줘야 되는데, 근데 올해는 분명히 이동수가 있단 말이야. 이동수도 있고, 그리고 직장 이동수도 있고, 가게 이동수, 가게 파는 사람은 가게도 팔아야 되고, 그리고 가게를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삼재래도.
음. 네.
그래서 올해는 복삼재였단 말이야. 이제 복삼재였는데 그 복삼재를 얼마만큼 이제 만족하게 썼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복삼재 때 내년에는 문서 이동이 없기 때문에 문서 이동을 할 거면은 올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그리고 서서히 활동은 많아지는데 이동수도 있고 이래서 해외 나가는 사람도 있고 집을 멀리 한번 떠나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상복을 입을 수도 있어. 상복을. 이제 올 십이월까지가 그 안에 상복을 입을 수 있는 해가 있기 때문에 그 잘 봐둬야 되고, 그리고 또 부부간에 부부간에 갈등이 많아. 부부간에 갈등이 많아서 잠시 잠깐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몸소는 그다지 좋지 않아도, 왜냐면은 어차피 부모 형제도 덕이 없고 정이 없고 저기 뭐야 배우자도 정이 없단 말이야. 서로 간에 정이 없기 때문에 올해는 그냥 한번 훌쩍 떠났다가 회에는 못 가더라도 제주도로 한번 갔다 왔으면 그러면은 운이 훨씬 나아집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여러분, 노년에 접어들어서 운세는 쇠약해지는 경우가 많지만은 부모의 유산이 적고, 만약 유산이 있으면 이것은 초년 중년에 다 없어져야 되는 돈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 칭찬하는 게 참 이게 인색해.
음.
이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여러분이, 그리고 어려운 문제 못 치여도 척척척척 해결은 잘 하는데 어떻게 사람한테 이렇게 인색한지는 몰라. 그리고 집착성도 좀 버려야 되고, 솔직히 말하면 도와주는 이는 많아. 또 도와주는 사람은 이 사람들은 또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서 항상 자신감이 많아.
네.
자신감이. 그래서 인색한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이분들이, 이분들이 이제 십일월 달에 가면 십일월 달 이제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이제 이 삼재가 있다 보니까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지는 수거든. 뼈에도 이상이 있고 혈관에도 이상이 있는 사주란 말이에요. 뼈에도 이상이 있고 혈관에도 이상이 있는 사주라서 이제 움직일 때 조심해야 되고 빙판에 조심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음, 감사합니다.